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9월 21일 월요일 세나 62페이지 척하지 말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레미야 34장 8절에서 22절입니다. 꽤 긴데 다들 읽고 왔죠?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 참 황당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시드기야 왕의 시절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은 종을 데리고 살았는데 하나님의 율법에 따르면 이 종을 삼은 지 7년째 되는 해에 이제 그들을 모두 해방시켰어야 됐어요. 이게 율법이었습니다. 종으로 데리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드기야 왕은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겠다라는 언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언약에 따라 노예들을 해방시키고 또 하나님께서는 이걸 보시고 옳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 노예들을 해방시킨 후에 주인들의 마음이 바뀌어버린 거예요. 6년 동안이나 그 집에서 일을 했으니 얼마나 그 집안일을 잘 알고 또 속속들이 잘 했겠어요. 그 집을 정말 잘 알고 맡았던 일들도 참 잘 했었겠죠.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없어지고 나니까 마음이 허전하고 또 일을 할 사람을 구하려니 또 막막하고 그랬겠죠. 그래서 결국 주인들은 어떻게 했냐면 해방했던 그 노예들을 다시 종을 삼습니다. 주인들의 마음이 어땠을지 이해가 가기는 해요. 또 그들을 데리고 오고 싶었겠죠, 당연히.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이 노예를 해방시키라는 것이 하나님의 율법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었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키고 안 지키고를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무조건 따라야 했다는 겁니다. 해방을 했다가 다시 노예를 삼는 거는 율법을 지킨 걸까요? 어쨌든 해방을 했었으니까? 아닙니다. 해방을 했다가 다시 노예로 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아예 해방을 하지 않은 것보다 더 나쁜 거예요. 왜냐하면 이들이 해방을 할 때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자유를 선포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름으로 자유를 선포했다가 다시 그들을 다시 노예 삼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밖에 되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그들은 왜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기로 해놓고 이렇게 마음을 바꿨을까요? 그때의 상황을 살펴보면 사실 율법을 지키기로 그 언약을 맺던 순간부터 내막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면 그 당시에 아주 강한 나라로서 계속 성장을 하고 있었던 바벨론이 있었어요. 그런데 주변 나라들을 자꾸자꾸 점령하면서 점점 더 커져가니까 이스라엘을 자꾸 위협해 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겠어요? 뭐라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이 그 강한 나라랑 전쟁을 해서 싸울 것도 아니고 믿을 건 하나님밖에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기로 결정을 한 겁니다. 그들의 마음이야 어찌 됐던 하나님은 그들에게 잘했다고, 옳은 일을 했다고 칭찬해 주셨어요. 그런데 바벨론이 공격해오는 게 느슨해지고 점점 자기들이 위협으로부터 벗어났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다시 원래 마음대로 돌아온 거예요. 다시 노예를 삼고 싶었던 거예요. 얼마나 종을 풀어주기 싫었겠어요. 여러분 대신 숙제해주고 공부해주고 심부름해주고 먹을 거 사다주고 이런 사람들이 6년 동안 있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런데 그 6년 동안 나의 일을 다 해주던 사람이 어느 누가 와가지고 그냥 이 사람한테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풀어줘 이렇게 해서 내가 풀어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내 마음이 얼마나 허전할까? 하나님이 이걸 보고 어땠을까요? 우리가 봐도 고개를 절레절레 하는데 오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많이 화나신 걸 알 수가 있습니다. 17절 말씀을 볼게요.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너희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너희가 각각 자기의 형제와 이웃에게 자유를 선포하지 않았다. 보라, 내가 너희에게 자유를 선포해서 칼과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게 할 것이다. 또 20절을 볼게요. 내가 대적들의 손에, 그들의 목숨을 찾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줄 것이다. 그들이 시체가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의 먹이가 될 것이다. 아주 무서운 말씀이죠. 결국 어떻게 되냐면 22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이다. 보라, 내가 명령을 내려 그들을 이 성읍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들이 이 성읍을 공격해서 취하고 불로 태울 것이다. 그러면 내가 유다의 성읍들을 폐허로 만들 것이니 그곳에 아무도 살지 못할 것이다. 와우, 너무 무서워요. 바벨론에게 나라를 빼앗기게 하고 불로 다 태워버릴 거고 너희를 죽게 할 것이고 너네 짐승들의 먹이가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시무시하시죠? 그런데 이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는 분이 아닙니다. 정말 실제로 그렇게 돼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할 게 무엇일까요? 하나님 진짜 무서운 분이구나? 아니에요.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모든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저렇게 무섭게 우리를 응징하지는 않으세요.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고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순종하려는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야 한다는 거예요. 자기 상황이 어려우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요 하고서 좀 살만하면 다시 자기 맘대로 살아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그대로 살아가도록 노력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더 사랑할 수 있게 되고 그러면 더 믿음을 지키기 쉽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묵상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알아가면서 순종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할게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 우리가 말씀을 통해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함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상황이 안 좋을 때 하나님을 찾다가 나아지면 하나님을 잊는 그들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알아가면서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를 이끌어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